아, 놀러 가도 되냐고요? 아, 나 또 뭐 하나 보여드려야겠네. 에이 참. 내가 우리 섬의 명물 하나 보여드릴게. 기다려봐. 아, 나 참 이게 기다려봐요. 이.
2 hours later.
자, 집중하세요. 집중. 하나, 둘, 셋. 짜잔. 우리 섬은 놀러 오지 못하게 이렇게 울타리로 때려 막아놨어요. 제가 가지도 못하고 놀러 오지도 못해요. 그렇지, 그렇지. 나도 못 나가고 여러분들도 오지 못해. 이유는 뭐냐? 도도항공사가 나한테 엿을 먹였어. 개새끼들. 그래서 도도항공사 배고파 쫄딱 굶어 죽으라고 문을 다 때리 잠가놨어. 개놈의 새끼. 아휴. 그렇지, 도도불매운동이지.
동숲 욕해라.
동섬 욕하라고? 나 지금 이미 동섬 욕 존나 하고 있어. 아까도 얘기했잖아. 이놈의 게임은 편의성이라고는 1도 없어가지고 내가 아이템을 뭐 들고 있는지 그런 것도 개수 보유 현황도 안 나오고, 일단 물가도 비싸고, 그 다음에 섬 크리에이터 하는데 마인크래프트 마냥 뭐 한 번 들어오면 딕딕하게 해야지. 그걸 씨발 한 도트 한 도트 정성 들여가지고 다 그 모션을 넣어놔가지고 당장이 땅 깔 때만 해도 씨발 푸슉 푸슉 팍 푸슉 푸슉 꽉 푸슉 푸슉 이지랄 존나 해야 되는데, 어? 거지 같은 게임이야, 거지 같은 게임.